지난해 오월보다 올해 경매에 넘겨진 지식산업센터 매물이 이 점 오 배 이상 늘어났습니다. 오피스텔의 연평균 자본 수익률은 이 점 오 퍼센트, 소득 수익률은 오 점 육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실제로 시장이 좋아서 상승한 것이 아닌 월세 상승폭보다 매매가 하락폭이 더 커서 생긴 착시 효과입니다. 공실률은 구십 퍼센트로 심각한 수준이죠. 안녕하세요, 복마마입니다. 불과 이 년 전만 해도 엄청난 인기를 끌었던 오피스텔 기억하시죠? 요즘은 그 오피스텔이 이제 한마디로 마피스텔이라고 불린다고 하는데요. 이 마피스텔은 마피와 오피스텔의 합성어로 분양가보다 할인된 가격에 던지는 마이너스 프리미엄, 일명 마피 매물만 가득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오피스텔은 십 퍼센트 이상 마피가 붙어도 아파트 급매보다 싸지 않고, 또 아파트형 오피스텔인 아파텔은 아파트보다 구조가 답답하기 때문에 마피가 이렇게나 붙어도 팔리지 않는다고 합니다. 자, 그동안 오피스텔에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강남의 하이엔드 오피스텔에도 미분양과 계약 해지가 이제 속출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서울 서초구 르니드 오피스텔은 분양가 전용 팔십사형 기준 약 십오에서 십육억 원으로 이천이십일 년 말 분양을 시작을 했으나 삼 년이 지난 지금까지 미분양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청담동의 지하 팔 층, 지상 이십 층 규모의 하이엔드 오피스텔 토부 청담을 추진하던 시행사는 최근 이제 사업을 포기하고 땅과 건물 등 사업장을 천이백구십팔억 원에 매각을 했습니다. 피에프 투자자들이 요구한 사전 분양률 오십 퍼센트를 맞추기 어려웠기 때문입니다. 오피스텔뿐만 아니라 지식산업센터도 미분양과 경매가 속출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지난해 오월보다 올해 경매에 넘겨진 지식산업센터 매물이 이 점 오 배 이상 늘어났습니다. 매각가율은 지난해 오월보다 십 퍼센트나 떨어진 수치를 보이고 있고 현재 비아파트 시장 전체에 찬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몇 년 전만 해도 오피스텔이 괜찮은 투자 상품으로 추천됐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네, 코로나가 이제 막 발발했던 이천십구 년 말 기억을 하시죠? 그 당시 여러 번의 부동산 규제책 또한 이제 발표가 됐었는데요. 어느 해보다 엄청난 규제를 시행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당시 전국 아파트 매매 가격은 높은 상승세를 띄었습니다. 전국적으로 구 점 이삼 퍼센트, 서울은 십삼 점 팔일 퍼센트, 경기도는 십칠 점 사팔 퍼센트의 상승률을 보였고 특히 세종은 사십이 점 팔일 퍼센트나 상승을 했었습니다. 이렇게 크게 오른 아파트 가격 때문에 사람들은 주거용 오피스텔을 대안책으로 찾았는데요. 아파트에 집중된 규제에 비해서 오피스텔은 대출이나 세금, 청약 부분에서 규제가 상대적으로 적고 금액대가 낮아서 자금력이 부족하거나 임대 수익을 찾는 수요자들에게 매력적으로 다가왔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오피스텔을 갖고 있더라도 아파트를 청약할 때 일 순위 자격을 유지할 수 있는 데다가 청약 시 전매 일 순위, 재당첨 제한 등에 해당되지 않아서 수요가 점차 늘어났습니다.
그렇다면은 오피스텔은 어떤 사람이 구매하나요?
한국부동산개발협회가 발표한 오피스텔 거주가구 특성과 소유자 특성에 따르면 오피스텔 소유주의 육십 퍼센트가 오십 대 이상으로 평균 보유기간은 팔 년 정도이며 자가 점유 비중은 이 점 오 퍼센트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오피스텔 주요 거주자는 누구일까요? 오피스텔 거주자는 육십구 점 일 퍼센트가 이십 대에서 삼십 대고 또 팔십 점 칠 퍼센트가 일 인 가구입니다. 거주자의 팔십이 점 구 퍼센트가 전세 또는 월세로 거주하며 주로 전용 면적 육십 제곱미터 이하의 소형 면적에서 거주하고 있습니다. 오피스텔은 오십 대 이상이 임대 수익을 위해 사들여서 이십, 삼십 대의 전월세를 놓는 주택 형태라는 사실이 확인된 것인데요. 이런 오피스텔의 임대 수익률이 최근 고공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전세 사기 여파로 월세 비중이 늘어났기 때문입니다. 케이비부동산이 발표한 삼월 오피스텔 동향에 따르면 서울은 이월 사 점 오육 퍼센트에서 삼월 사 점 오팔 퍼센트로 소폭 상승을 했고요. 같은 기간 인천에도 지금 오 점 구삼 퍼센트에서 오 점 구사 퍼센트로, 경기는 오 점 일팔 퍼센트에서 오 점 이영 퍼센트로 상승을 했습니다. 이러한 오피스텔의 연평균 자본 수익률은 이 점 오 퍼센트, 소득 수익률은 오 점 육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오피스텔 수익률이 이렇게 좋은데 왜 오피스텔 시장이 어렵다고 하는 걸까요?
오피스텔의 수익이 올라간 것은 실제로 시장이 좋아서 상승한 것이 아닌 월세 상승폭보다 매매가 하락폭이 더 커서 생긴 착시 효과입니다. 그래서 매매가와 전세가가 하락하는 것은 그만큼 환금성이 떨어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죠. 자, 오피스텔 시장은 왜 이렇게 환금성이 떨어지는 현실을 맞이하게 된 걸까요? 과거 부동산 수요가 높아지면서 계속된 고분양가로 인해서 실수요자들이 내 집 마련에 어려움을 겪자 실수요자들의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정부가 분양가 상한제를 시행을 합니다. 분양가 상한제는 아파트 등 공공주택에 해당하는 제도인데요. 건설사들은 해당 규제로 인해서 자금을 충당하지 못하자 분양가 상한제에 적용되지 않는 오피스텔을 고분양가로 공급해서 자금을 보충을 했습니다. 해당 시기에는 금리가 워낙 낮았고 또 시장 분위기가 좋아서 공급 때마다 완판을 기록을 했으나 지금은 그게 독이 되었습니다. 복마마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당시 치솟는 집값과 각종 청약 및 대출 규제의 내 집 마련이 이제 조급한 수요자들이 오피스텔이지만 방 세 개 이상의 주거용으로 설계된 일명 아파텔로 몰렸지만 고작 이, 삼 년 만에 아파트값이 급락하고 금리는 코로나 십구 때보다 두 배 이상 올라버렸습니다. 그러나 이제 지구멍에도 볕들 날은 오는 법. 지난해 아파트 시장은 정부의 규제 완화로 안정기에 접어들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후 대부분 지역의 조정지역 해제로 규제가 된 반면 비아파트 시장의 규제는 여전합니다. 오피스텔 소유자는 취득세 사 점 육 퍼센트를 내야 하고 주거용은 주택수로 간주돼 각종 세금 중과 대상이 되었습니다. 때문에 오피스텔에 대한 수요는 점점 줄어들어 현재는 십 퍼센트 이상 마피가 붙어도 팔리지 않는 상황까지 왔습니다. 올해 초 정부는 얼어붙은 오피스텔 시장에 불을 지피기 위해서 소형 오피스텔에 대한 주택수를 제외하는 규제 완화를 발표했지만 효과는 미약합니다. 다주택자에 대한 취득세 중과는 여전하고 전용 오십구 이하 오피스텔만 적용되기에 생색내기용이라는 평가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렇게 살얼음판 같은 오피스텔 시장은 분양시장에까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전국에서 오피스텔 청약 미달이 속출하고 있죠. 과거에도 미분양 때문에 건설사들이 줄도산했던 사건이 있었는데요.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 경기도 대형 평수가 대거 미분양이 나면서 시행사가 계약 취소 물량을 할인 판매했으나 그마저도 팔리지 않아서 유동성 문제로 건설사들이 줄도산했던 적이 있습니다. 계속해서 오피스텔이 분양 상황이 저조하면 이천팔 년에 악몽이 재현될 수도 있다고 보여집니다.
산업용 오피스텔인 지식산업센터도 지금 만만치 않게 상황이 좋지 않다고 하는데요. 지산 이야기도 해주세요.
과거에 아파트형 공장으로 불렸던 지식산업센터는 집값 상승기 때 주택 규제가 이제 커지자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고 분양가의 칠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대출이 가능한 최고의 투자처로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그러나 문제는 금리 상승과 시장 침체가 겹치면서 발생을 했는데요. 우선 금리 상승으로 지식산업센터 분양 기대 수익률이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우후죽순으로 늘어난 지식산업센터 입주가 시작이 되면서 공실 문제도 심각해졌습니다. 경기도 평택시에 위치한 고덕신도시 지식산업센터 밀집지역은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에서 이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위치하고 있어서 삼성전자 반도체 공장에 따른 간접 고용 유발 효과가 클 것이라면 이제 큰 기대를 품었으나 예상과는 다르게 임차인을 찾지 못하여 지금 공실률이 처참한 수준입니다. 작년 반도체 경기 침체로 인해서 삼성전자에서 슬로우 다운 정책을 펼쳐서 그 영향으로 공덕 신도시의 공실 기간이 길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총 약 삼천 개 호실의 지식산업센터가 존재를 하나 공실률은 구십 퍼센트로 심각한 수준이죠. 그나마도 일부는 삼성에서 교육장으로 네 개 층을 사용해서 입주 비율이 올라간 것일 뿐 거의 공실률 백 퍼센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처럼 개인 소유주는 세입자를 구할 수 없고 땅을 산 시행사나 건설사는 분양에 나설 수 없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태영건설의 워크아웃 신청을 촉발했던 서울 성수동 현장 또한 지식산업센터를 건립하는 사업이었습니다. 미사 강변 신도시 쪽에 열 개의 지식산업센터 부지가 있는데요. 아직 착공조차 들어가지 못하고 있어서 한국주택토지공사로부터 땅을 분양받은 지 연체이자만 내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말씀해주신 것만 들어도 오피스텔 시장이 너무 어려운 것이 체감이 되는데 그렇다면 앞으로 오피스텔 시장의 전망은 어떻게 보시나요?
어, 오피스텔은 대표적인 수익형 부동산으로 금리에 민감하게 반응을 합니다. 그래서 현재는 고금리 기조가 이어지면서 부동산 경기가 전반적으로 위축이 되어 있지만 영원한 하락기는 없으니 장기적으로 보고 투자할 사람에게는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에도 대단지에 붙어있는 오피스텔은 세도 잘 나가기 때문에 입지가 좋고 세가 잘 나가는 곳 위주의 물건을 눈여겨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허나 오피스텔은 구입하고 나면 다른 주택을 취득할 때 다주택자가 되기 때문에 현재 무주택자인 사람에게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오피스텔 구매나 투자할 때 꿀팁 같은 거 설명해 주세요.
뭐 어떤 거든지 지금 뭐 상황이 다 안 좋은 상황이어서 이왕이면 경매로 투자를 하는 것을 저는 좀 추천을 드려요. 요즘엔 투자처를 찾고 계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뭐 분양가도 많이 내려갔고 마이너스 피가 붙어서 지금 계약을 했던 것들을 막 던지시는 분들도 많이 있는데, 꼭 필요한 분들한테는 아, 나는 꼭 오피스텔이나 지식산업센터가 필요해서 이런 물건들을 투자를 해서 월세 수익을 만들어 나갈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경매로 나오는 것을 좀 여러분들이 눈여겨보셨다가 투자를 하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예전에 이천팔 년도나 아이엠에프 때처럼 부동산 경기가 안 좋을 때 남들은 뭐 다 버리는 부동산들을 그때 누군가는 용기를 내서 자기가 원하는 것들을 가져가셨던 분들은 수십 년이 지났긴 했지만 당연히 지금 가격들이 옛날보다는 많이 올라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많이 오른 건 당연히 이제 아파트고요. 오피스텔이나 이런 것들은 뭐 예전에 비해서 올랐다고는 하지만 다른 부동산에 비해서는 크게 오르지 않은 부분도 사실은 간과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너무 무리한 투자를 하시는 건 저도 조금 반대를 합니다. 현명한 투자를 하시기 위해서는 복마마 채널을 계속 구독하시면서 추이를 계속 지켜보시는 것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요즘 불황기를 겪고 있는 오피스텔 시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부동산 하락기에는 늘 투자용이든 실거주용이든 많은 고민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도 영원한 하락기, 영원한 상승기는 없으니까 잘 고민하시고 현명한 투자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복동이 분들 모두 부자 되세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
인생을 맘껏 누려봐. 나이 나이 나이야 멋졌단 말이야. 인생은 단 한 번뿐이야. 남 눈치 보지 말고 즐겨봐.